예, 우리 청년부 우리 목자님들의 너무나 아름다운 호산나 찬송 너무나 감사합니다. 사실 저희가 이 호산나가 아까 백성들이 호산나 외쳤잖아요. 사실은 다 호산나를 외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아까 찬양 가사 중에 호산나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소서라고 하는 그 말씀처럼 정말 저의 간절한 기도 제목 또 호산나의 그 외침이 나의 뜻을 이루어 주소서, 내 꿈을 이루어 주소서 이런 것이 아니라 정말 나를 통해 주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정말 부르짖어 기도하며 저의 내적인 열매를 맺어가는 그런 이 가을 학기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. 그래서 무화과 참 의미 있는 것 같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참 이 무화과를 저 여기 공부하면서 무화과를 이렇게 많이 공부하면서 아, 정말 뭐 더 먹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<laughs> 그래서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이번 주는 꼭 뭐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한번 먹으면서 한번 생각해 보시죠. 아, 이게 이게 꽃이구나, <laughs> 이게 과즙, 이게 꿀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면 절대로 그 밑에 구멍에 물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. 물이 들어가면은 그 꿀이 다 빠져나가기 때문에 정말 맛이 하나도 없어지는 그냥 맹맹한 무화과 된다고 합니다. 예, 예, 그건 팁이고요. <laughs> 예, 잠깐 광고하겠습니다. 예, 광고 주세요. 예. 예. 그래서 계속 말씀 기도 전도에 힘쓰는 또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다음 주는 마가복음 이십일 강 김만재 목사님께서 섬겨주시겠습니다. 대표 기도는 유혁근, 이다은 목사님들이 섬겨주시겠고 특송은 참포도나무 요에서 섬겨주시겠습니다. 금요 예배는 어, 팔월 삼십일이 주믿음 또 조치원 어, 그렇고 새벽 기도가 장동우, 김아브람, 장안드레, 홍이삭, 박마태 목사님께서 섬겨주시겠습니다. 그리고 유해 목자님들 전마루, 홍이삭, 김열고, 김비전, 조치현, 또 청년부 임보아스 목자님 계속 기도해 주시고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또 라노드 느헤미야 목자님 계속해서 전 세계 또 본국 역사 힘있게 섬기시고 선교사님 한 분 한 분 또 위치에서 정말 주의 성령으로 강건하게 지켜주시도록 또 계속 기도하면 좋겠습니다. 우크라이나 중동 전쟁이 속히 종식될 수 있도록 또 선교사님들 또 목자님들 보호해 주도록 기도해 주십시오. 마가 선교사님, 안나 선교사님 이제 어, 구월 초에 오시는데 또, 또 주님 안에서 귀한 은혜 시간 가지면 좋겠고요. 또 건강 또 회복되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. 그레이스 에리, 마더베리, 그레이스 솔트킴, 인도조이, 노아, 바벨, 지키윤, 신룻, 또 사라 알토바, 파블로 이상리, 변한나, 박경화 교수님 또 참 재발되지 않도록 간절히 기도해 주시고 이사가랴, 엘리사벳, 홍리부가, 박은정, 서제임스 계속 항암치료 계속 받고 계십니다. 서제임스 목사님 계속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리부가 사모님과 고창호 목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. 엘리사벳 또 강보람, 조영기 목사님의 아버님, 유기진, 김인태, 그레선리, 윤보영, 홍리부가, 파울라 그리고 저희 어머님에서 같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청년부 김예지, 홍다희, 동규, 이동규 우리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고 계속해서 이 어, 대입 김조수와 임동빈, 주혜인, 홍다혜 우리 좀 하나님께서 이제 가을 좀 이제 조금씩 이제 준비를 많이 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끝까지 힘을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자 수양회는 십일월 구일과 십일 토요일 주일날 있습니다. 팀 수양관에서 하고 히브리서 십일 장으로 할 예정이 있습니다. 그래서 암송을 아마 이제, 이제 모든 게 다 끝났기 때문에 이제 이번 주부터 아마 이제 구월 달 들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할 거고, 아마 주일 어, 금요 예배 금요 예배 이 히브리서 말씀을 계속 나갈 겁니다. 그래서 부분 부분 이 두 절, 삼 절 이렇게 짧게 짧게 해가지고 저기 수양회 전까지 한번 히브리서 전체 말씀을 금요 예배 때 한번 하고 그 말씀이 나간 부분까지 암송할 겁니다. 그래서 메신저 목사님들은 그 끝까지 다 암송하고 오시. 그 뒤에 있는 분들이 좀 손해인 것 같아요. <laughs> 자기 부분 암송하는 게 <laughs> 앞에 부분까지 다 암송해야 되니까 먼저 매도 먼저 맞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하여튼 그래서 하여튼 히브리서 암송 통해서 저희가 정말 이렇게 그 믿음, 가을학기에 믿음을 배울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다음에 엘리사벳 사모님 가정과 기쁜 사모님 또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고, 전마르코, 김비전, 홍이사, 김열구 목사님 이제 이번 주부터 이제 다시 캠퍼스로 기숙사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